이번 시간에는 Apache NetBeans IDE 십일을 사용하여 자바 프로젝트를 생성하고 클래스를 만들어 실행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Files 메뉴에 있는 new project를 선택하거나 new project 아이콘을 선택하면 됩니다. 자바 프로젝트를 build하기 위한 도구로 Ant, Gradle, Maven이 지원되며 이번 시간에는 Ant를 사용하여 자바 프로젝트를 build하도록 하겠습니다. Java with Ant 카테고리의 자바 애플리케이션 프로젝트 유형을 선택합니다. 필요시 프로젝트 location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이름은 Java Practice로 하겠습니다. Create Main Class를 선택하게 되면 이와 같은 어, 자바 main class가 만들어집니다. 불필요하므로 선택을 해제하겠습니다. Finish 버튼을 눌러 Java Practice 프로젝트를 생성합니다. Java Practice 프로젝트가 생성되면 소스 패키지와 라이브러리가 보여집니다. Files 탭을 선택하면 실제 있는 파일과 폴더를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프로젝트 탭에서 소스 패키지를 선택한 후 자바 패키지를 생성합니다. 여기서는 씨에이치 공일 점 beer로 하겠습니다. Files 탭에서 보면 씨에이치 공일 폴더 아래에 beer 폴더가 생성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프로젝트 탭으로 돌아와서 씨에이치 공일 점 beer 패키지에서 자바 main class 또는 자바 클래스를 선택합니다. 자바 main class는 main method가 있는 클래스를 의미하며 자바 클래스는 main method가 없는 클래스를 의미합니다.
새로 생성할 파일 유형이 인 자바 메인 클래스가 보이지 않으면 Other를 선택하여 자바 카테고리에서 선택을 하면 됩니다. 클래스 이름은 BeerSong으로 하겠습니다. Main method가 보입니다. 이제 todo 아래에 코드를 추가하면 됩니다. 이와 같이 코멘트에 todo라고 적어주게 되면은 윈도우의 액션 아이템에서 todo에 해당되는 코멘트를 선택적으로 찾아줍니다. 여기서는 한 개밖에 없지만 여러 개의 파일에서 todo가 많이 있는 경우 유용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이와 같이 선택하면 커서가 해당 todo 코멘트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제 main method 안에 코드를 교재와 같이 입력을 합니다. Beer num의 기본값, 초기값은 교재에서 구십구로 되어 있으나 여기서는 간단하게 실행 결과를 보기 위하여 오로 변경하였습니다. 저장한 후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five bottles부터 시작해서 one bottle of beer on the wall 해서 실행이 성공적으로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실행 결과에서 문제점을 찾고 해결 방안을 고안하여 이것을 다른 파일에 구현하도록 하였습니다. 여기서는 마지막 바로 전의 라운드에서 이와 같이 one bottles로 되는 부분이 반복수가 맞지 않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if문의 위치 때문에 그러며 다시 modified BeerSong 클래스를 만들어 코드를 수정해 보겠습니다.
이제 액션 아이템에는 두 개의 todo가 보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BeerSong에 있는 경우 이제 코드를 다 추가하였으므로 todo를 생략해도 됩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하나 남은 todo만 보여지게 됩니다. 코드를 입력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코드 입력이 끝나면은 todo를 todo 코멘트를 제거해주면 이제 액션 아이템에 todo가 하나도 보이지 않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코드 개발 시에 todo 코멘트를 잘 활용하면 실수 없이 코드 개발이 가능하겠습니다. Modified Beer Song에서는 if의 위치를 이와 같이 beer num 값을 일 감소한 곳의 뒷부분으로 변경하였습니다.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좀 전에 문제가 되었던 이 부분이 one bottle of beer로 원하는 대로 수정이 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Apache NetBeans IDE 십일을 사용하여 프로젝트를 생성하고 클래스를 만들어 실행하는 방법을 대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